자, K8 차량이고 3.5 GDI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그리고 21년 12월 등록, 주행거리는 조금 있네요. 72,535km, 72,500km 정도 주행을 했고, 세파리 형님 오셨는데, 네, 오늘은 원래 쇼호스트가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있었는데 없어요. 네, 그래서 혼자입니다. 자, 그래서 21년 12월 72,500 정도 주행을 해서 금액이 2,770인데, 자, 겉으로만 봤을 때는 72,000km 정도 주행한 티는 나지는 않아 보입니다. 상당히 깨끗한 느낌인데, 자, 블랙 컬러라서 K8 특징으로 이 범퍼까지 동일하게 일체형으로 외관 컬러처럼 되어 있죠. 네, 안 된다고. 그러게요. 오늘 있을 줄 알고 좀 마음 편하게 하려는데 없어서 상당히 힘듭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찍어 볼게요. 외관에 있어서는 본넷에 조금 찍혀 있는 게 눈에는 보입니다. 예, 좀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예, 여기 전면 범퍼, 아니 그러니까 본넷 초에 하나, 둘, 뭐 요런 것들 좀 요런 게 좀 있긴 있어요. 요런 게 있긴 있지만 뭐 전체적으로 주행 거리 대비 좀 깨끗한 느낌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기는 듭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제가 광고 글에 적어 놨을 거고요. 앞에 휠 보시면은 약간 스크래치가 있기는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도 네, 살짝 도장면에 뭔가 찍힌 부분은 있습니다. 네, 요런 게 조금 주행거리가 좀 있는 티는 좀 난다 라고 보셔야겠어요. 네, 요 정도, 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뒤쪽 휠은 깨끗합니다. 뒤쪽 휠은 깨끗하고요. 저 도어 쪽에 살짝 살짝 찍혀 있는 거 외에는 뭐 특별히 큰 하자는 없다. 트렁크 쪽에 보면은 여기 살짝 긁힌 게 좀 있네요. 이런 거는 컴파운드로 좀 닦이기 어렵죠. 네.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도 금액이 좀 싸다. 네, 전동 트렁크는 적용이 되어 있지는 않고 트렁크 사용감은 크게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는 적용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운전석 쪽은 반대에 비해서는 그나마 좀 확실히 검색 차가 이런 게 좀 잘 보이기는 해요. 네. 좀 보이기는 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봤을 때는 조금 외관적으로 봐서 찍힌 부분이라든지 그런 거는 없잖아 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건 컴파운드로 닦이면 닦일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한번 닦아 보도록 할게요. 자, 2열은 요 차 이제 옵션이 좀 괜찮아요. 보시면 네, 요런 거는 그냥 쓰시면 되지만, 자, 2열에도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두 가지 다 있습니다. 네, 두 가지 다 있고, 이게 뭐냐라고 하면은 이제 릴렉션 에르고 모션 시트라고 해가지고 그 마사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에르고 모션 시트 해서 마사지, 뭐 쿠션 서포트, 뭐 lumbar support, 뭐 이런 것들, 네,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설정하는 방법이. 그래서 마사지가 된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relaxation 자세 해가지고 동승석 포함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뭐 다양하게 뭐 relaxation하게 막 누워서 갈 수 있다는 거겠죠. 운전석은 아니겠지만. 그래서 에르고 모션, 네, 요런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K8에 한 번씩 요 에르고 모션 시트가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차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고객분들이 그걸 아시는지 그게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더러 있었다. 그래서 이 차는 노블레스 등급이지만 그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요게 네, 그거고, 요게 에르고 그거고, 이게 relaxation 뭐 그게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어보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키는 두 개가 다 있고요. 네, 이렇게. 그리고 밖에서 원격 리모트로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는 기능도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방향지시 등을 넣으면 요렇게, 네, 사각지대 왼쪽 오른쪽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드라이브와이즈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 자, 외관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실내에서는 72,000km의 주행 거리를 느낄 수 있는 뭐 그런 게 별로 느껴지는 부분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네, 요런 거 이제 다 터치로 요거 조절하시면 되고, K8만의 특징이죠. 요게 이제 터치가 되는 건데, 네, 요렇게 메뉴를 바꿔가면서 할 수가 있는 게 K8의 특징이겠죠. 네, 요거는 이제 요런 내비라든지 이제 인포테인먼트 설정하는 메뉴고, 요걸 바꾸면은 공조장치를 설정할 수 있는, 예. 요게 디스플레이적으로는 좀 깔끔한데 실제 차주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좀 사용하기는 번거로운 게 없지 않아 있다 라고 얘기는 하던데, 어쨌든 보기에는 아주 깔끔해 보이기는 합니다. 네, 요 상태에서 끄면은 에어컨을 끄는 거고, 키면은 키는 거고요. 요 바꾼 상태에서 누르면은 라디오 off, 이제 이 인포테인먼트가 off가 되고 안 되고, 볼륨 조절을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납니다. 네, 요 상태에서 요걸 돌리면 온도 조절이 되고요. 네, 요런 것들 익숙해지면 뭐 별거 아니겠지만, 네, 요런 게 있다. 그 다음에 커브 화면이 전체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12.3인치가 두 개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내비게이션 있고, 그 다음에 뭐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당연히 다 되겠죠. 이건 다 되고요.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넣어보면 360도 카메라가, 네, 적용이 다 되어 있습니다. 또 열선 통풍, 뭐 핸들 열선, 열선 통풍 다 당연히 다 뒷자리에 있는데 앞자리에 없을까? 네, 다 있습니다. 네, 작동도 잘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K8 차량, 실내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뭐 파노라마 선루프 이런 거 빼고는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시트에 그러니까 주행을 하면서 체감을 할 수 있는 그런 데 중점되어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좀 있지만 키로수가 좀 있지만 금액이 이 정도면 아주 2700이면은 뭐 소나타 K5 금액으로 훨씬 더 높은 등급의 엔진과 그리고 이런 플랫폼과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을 가질 수 있다. 그 차가 이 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재민님 오셨고, 우리 두용님 차기스나 단점을 감추는 게 바쁜데 리본카는 대놓고 설명해주고 소개해주는, 대놓고 설명 안 했으면 나중에 뒷방 맞으니까, 네, 뒤통수 맞으니까요. 뭐 그럴 바에야 있는 거 어차피 없어지지 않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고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재민님과 세팔님 온 듀오가 다 합쳐졌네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지만 21년 12월 등록 치고 72,500이면은 솔직히 키로수가 좀 없지는 않습니다. 네, 없지는 않지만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거는 2,770만 원이라는 거. 그리고 외관을 봤을 때 검은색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행을 많이 한 차량이라서 군데군데 아까 짚어드린 곳에 좀 눈에 띌 만한 뭐 스크래치라든지 찍힌 부분 있습니다. 있는데 2,770만 원이라는 돈을 가지고 이 정도 크기와 그리고 3.5 등급의 엔진과 뭐 에르고 모션 시트라든지 릴렉션 시트라든지 뒷좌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을 탈 수 있는 금액의 차는 이 차밖에 없지 않나. 네, 그래서 외관의 컨디션보다는 뭐 내실을 가지고 있는 옵션이라든지 금액대를 가지고 봤을 때 이 차를 선택할 수 있는 이유는 충분히 명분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외관은 그냥 뭐 차 타다 보면은 그래 생길 수도 있지. 그래 조금 유하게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분들은 이 차를 선택하면은 아주 저렴한 금액에 좋은 차량 그리고 옵션 많은 차량을 가져갈 수 있는 선택을 하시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2,770만원 K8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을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